안녕하세요. 전농동의 권보살입니다. 오늘은 2019년 토끼띠 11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토끼띠 분들 인간 고력도 많고 내 몸으로 힘들게 가시는 사람이 많은데 하반기 운세로는 풀어지는 운이 들어와 있고 내 몸으로 힘들게 가시는 분들은 몸수가 편안해지는 운도 있습니다. 금전으로 힘들었던 분들도 11월 달에는 조금 풀어지는 운입니다. 양력으로 11월 달, 음력으로 10월 달 돼지 달이기 때문에 토끼하고 돼지하고는 합이 들어 금전수도 벌고 가고 하던 일도 풀어지라는 운이고 금전도 해결되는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토끼가 다 좋은 건 아니고 생년월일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참고만 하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3세 정묘생 분들은 직장에서 구설이나 사람 때문에 시끄러웠던 분들, 직장을 움직이시려고 생각하셨던 분들, 11월 달엔 움직임 운이 있어서 변화 변동을 주셔도 괜찮고 구설이나 시끄러웠던 사람들 잠잠해지겠습니다. 혼자 있는 분들 인연을 만날 수 있고 혼인운이 열려 있어 가정을 꾸미셔도 있는 운이 있어요. 11월 달엔 내가 마음 먹고 뜻먹은 대로 움직이시면 성과 있는 달이 되겠습니다. 45세 을묘생 분들은 흔히 토끼띠 분들이 흥이 많고 남자처럼 배짱도 있고 감수성이 예민하고 찬바람 불고 하반기에는 들어오면서 꿈도 많이 꾸고 산란하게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찬바람 불면서 조상바람이 같이 불면서 좀 힘들게 가시는 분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금전으로 힘들게 가고 내 몸수가 안 좋고 가족으로도 힘들게 갈 수 있는 운이 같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조상바람이 불면 조상을 대우해 줘야 편안하게, 안 그러시면 힘이 들 수 있기 때문에 45세 을묘생 분들은 바람 좀 재워주시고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57세 계묘생 분들은 여성분들은 남성분처럼 사시는 분이 많고 내가 집안에 가장 역할을 해야 하고 가정이 우두머리가 되어야 하고 식구들 돌보고 가신 분들이 있습니다. 57세 계묘생 분들은 성주운이 들어있고 11월 달에 운이 딱 열려 있는데 성주운을 안 받고 가시는 분들 풍파를 맞고 금전으로 휘몰아치고 힘들게 가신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늦지는 않았기 때문에 성주 대운을 받아놓고 2019년 하반기 편안하고 2020년 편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금전 바람이 있고 문서를 잡고 힘들게 가실 수 있고 아님 자손으로 걱정이 들어올 수 있고 내 몸수가 힘들게 가실 수 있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많습니다. 성주운을 활용 못하고 와전돼서 호사다마라고 운이 아닌 애기 먼저 치고 가기 때문에 운을 잡고 가시면 2020년도 편하고 7년, 8년, 10년까지 편안하게 갈 수 있습니다. 혼자 계시는 분 인연운이 들어와 있어서 새롭게 사람을 만날 수 있고 연애하시는 분들은 내 사람을 꼭 다독이면서 보내시는 게 좋겠습니다.
69세 신묘생분들은 바쁘게 사시는 분이 많고 도움을 받기보다는 사람 속에서 베풀면서 이끌어 가시는 분이 많은데 올해 아홉수에 걸려 있었어도 그리 나쁜 운은 아니었습니다. 내 몸수로 힘들게 가시는 분들이 있겠고 자손의 근심이 있는 분들, 금전을 세어나가는 운도 들어 있어서 힘들게 가시는 분이 있습니다. 헌데 11월 달에 들면서 해결되는 운이 들어있고 답답하셨던 것도 풀어지라는 운이고 사업 영업 좀 바뀌었던 것도 11월 달에는 풀어지라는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단 내 몸에 가벼운 질병을 얻을 수 있고 사고수를 따를 수 있는 운이 있기 때문에 몸조심 많이 하셔야 하겠어요. 일적으론 안정을 찾고 변동 변화 주셔도 해결되고 답답했던 분들도 풀어지고 속 시원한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69세 신묘생 분들은 11월 달에는 귀인으로 풀어지라는 운이고 걱정도 해결되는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11월 달 열심히 하시면 좋은 성과 따라올 수 있습니다. 말씀드리지만 생년월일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참고만 하세요. 감사합니다.